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 믿는 자에게는 땅에 살고 있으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우리 눈에 안 보이지만은 하나님이 강한 능력과 권세로서 여러분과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늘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을 구별하고 또 크고 작고 많고 적고 이런 것을 구별하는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 강력한 에너지로서 능력으로서 임재로서 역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특별히 본문의 귀한 말씀 가운데 여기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능력이 이기게 된다고 하는 말씀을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자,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 승리를 주시는. 전에 번역은 이김을 주시는, 지금 번역은 승리를 주시는, 똑같아요. 다 빅토리 똑같은데 정말 우리 어디서 승리가 없느냐? 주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수도꼭지 틀면 수도관으로 말미암아 수도 저수지에서 여러분 가정에 와요. 그렇지요? 또 집에서 불을 켜면은 화력발전소, 수력발전소, 그 에너지를 보낼 때 그 전기 선으로 말미암아 불이 여러분 가정까지 오잖아요. 우리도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나에게 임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바울이 고백한 대로 우리는 못 이기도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시니까 우리는 이기는 거예요. 응? 우리 이기는데, 그래서 무엇을 넉넉히 이기게 하시느냐? 우리가 크게 성경의 세 가지를 우리 상고하겠습니다. 첫째는 사탄의 어둠의 영들을 이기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응? 무엇을 이기게 해주시요? 대로 사탄 마귀 어둠의 영들을 이기게 하여 주시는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이 보이지 않는 가장 우리의 적이 사탄이에요. 마귀예요. 악령들입니다. 악령들. 이 악령들은 육안으로 안 보이지만은 항상 틈만 있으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참소하고 대적하고 또 의로운 생활을 못하게 하고 악하게 빠지고 또 생활하게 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항상 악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또 우리가 주기도문 가운데서 악에서 구하옵소서. 여러분, 예배는 주님이 가르친 기도가 딱 하나, 주기도문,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라고 해서 주기도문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예배에 주기도문을 읽습니다. 예배 시간에 우리 곡으로 읽습니다만 그 중에 보면 그 기도 내용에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내용들이 그게 다 있어요. 그 중에 악에서 어떻게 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사탄을 이길 수는 없어요. 마귀는 우리보다 강합니다. 그러나 육보다 강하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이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언제든지 어떤 사실, 어떤 사건 불문하고 항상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마귀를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 6장 12절에서 말씀 보겠습니다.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할렐루야. 자, 우리는 악의 영들과 우리가 싸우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항상 우리는 여러분 일선에 전투하는 병사들이 중요한 게 뭐지요? 무장을 하는 거, 무장. 절대 적이 막 쳐들어오는데 낮잠 잔다든지, 응? 적이 막 쳐들어오는데 뭐 고민하고 있다든지, 그럼 죽으려고 환장하는 거예요. 전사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깨어서, 둘째는 무장해서, 세 번째는 전진해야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우리는 마귀와 싸우고 승리하는 여러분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복음의 신을 신고, 그리고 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탄 마귀 권세에서 승리하는 우리 성도가 되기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개인도 가정도 국가도 다 마찬가지예요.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이 주신 성품대로 또 하나님이 가르친 말씀 그 룰 법칙 안에서 살면 다 다 안전하고 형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벗어나면 탈선이라고 하지요. 이탈이라고 하지요. 또 탈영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우리는 이 악한 사탄은요, 자꾸 사람들을 충격시키고 교만하게 만들고 혈기분도, 그리고 강팍하고 포악하게 만들고 잔인하게 만들고 무정하게 비정하게 만들고, 이게 사탄의 단수가 점점 점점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야고보서 4장 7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야, 여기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뭐냐? 마귀는 어떻게 하라고? 대적하라. 마귀는 자꾸 쫓아내야 돼. 마귀 쫓아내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라? 가까이. 하나님을 자꾸 가까이 해. 그런데 우리 성도들이 교회에 올 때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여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주여 오시옵소서, 오소서 오소서 하고 주님이 오시니까 함께 하시니까 또 주님 앞에 나오니까 얼마나 편안하고 기뻐요. 어? 그런데 문 앞에 나가서 어떤 사람은 주님 안녕히 계세요 하고 어? 다음 주에 만나요. 왜? 지금 어디 가야 되는데 주님이 함께 가면 입장이 곤란하단 말입니다. 어? 어디 가서 좀 죄를 지어야 되는데 거짓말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그런 생활이 얼마나 자신도 불행하고 하나님을 섭섭하게 하고, 예? 우리는 어떤 경우라도 주님이 함께 계셔야 돼요. 주님이 함께 계셔서 용서를 받고 붙잡힘을 받고 사함을 받고 인도함을 받고, 그럴 때 변하여 새 사람 되고 환경 여건 조건도 하나님이 축복되게 하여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는 마귀는 대적하고 하나님은 가까이 하고, 우리 세 번만 합시다. 마귀는 대적하고 하나님 가까이 하고, 마귀는 대적하고 하나님 가까이 하고, 마귀는 대적하고 하나님 가까이 하고. 아멘. 누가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죠. 네가 하지 말고 내가. 우리는 혼자 하면은 실패해요. 주님이 함께 하면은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한 거예요. 하나님 가까이 있으면은 여러분 보세요. 도둑들도 깡패들도 힘 있는 옆에 경호원이, 경찰이, FBI 수사관이 또 기무사들이 옆에 있으면은요 꼼짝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세상에서 제일 힘있고 무서운 분이 누구예요? 우리 하나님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이 정말 너무너무 간증거리가 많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아는 가운데 모르는 가운데 얼마나 여러분과 저를 지켜주고 얼마나 우리 가운데 위대한 역사로 임하셔서 함께하는 사실을 늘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자, 사람과 함께하면 안 된다. 응? 그 영어로 with man, this is impossible 그랬어요. 사람과 함께하면은 불가능하고 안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but with God, 하나님과 함께하면 all things are possible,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루어진다. 대단히 좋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언제든지 여러분 성공하는 길 염려할 필요 없어요. 염려 하나도 안 돼요. 또 염려할 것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같이하여 주옵소서, 그냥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천하에 겁나는 것이 없어요. 응? 내가 혼자 있으면 아무리 안전한 가운데 반석 위에 막 12대문으로 보장해주고 지켜주고 그렇게 해도 절대 거기 그 자체도 그 지켜주는 모든 철제문도 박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항상 보호받고 함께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둘째는 하나님께서 자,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무엇에 이기합니까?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을 이기게 하여 주시는 거예요. 에? 환난을 이기게 하여 주신다. 여러분, 환난은 고통과 고난입니다. 환난은 대적이고 원수입니다. 또 환난은 불청객이고 암적 요소입니다. 절대로 있어서 안 될 그런 일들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살 동안은 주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들은 나를 믿으니까 환난이 없다, 걱정 마라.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우리 당한다고 했어요. 우리 요한복음 16장 33절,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한 번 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느니라. 아멘. 환난을 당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담대해질 수가 있습니까? 주님이 여기 보면 참 감사한 것은요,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주님이 다 이겨놓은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응? 여기 분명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얼마나 우리에게 큰 선물입니까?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어떻게 했느라? 이겼느니라. 이겨놓은 이김을 우리가 싸우는 거예요. 응?
얼마나 간단해요. 여러분, 아이들이 아버지 아빠하고 팔씨름 한다고 하면서 그 <laughs> 힘이 있지만 힘이 있다고 해서 그 3살짜리 4살짜리 이겼다, 아 내가 이겼다 그래 하지 말고 좀 지혜주면서 아, 아이고 진다, 아이고 못 하는지 <laughs> 입을 쓰는 하면서 지혜주면은 아이들이 아 이겼다고 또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들이 힘이 있어서 이겼습니까? 내가 이기게 해주기니까 이긴 거예요. 예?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로 하여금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랬어요. 항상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 환난이 있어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사건이랄지라도 그 자체만 보면은 우리는 패자가 돼요. 그러나 환난 이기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 주님이 알아서 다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고 있습니다. 그냥 걱정 안 해도 된다 그 정도가 아니고 오히려 담대하라. 어? 하나님이 다 우리를 위해서 이겨놓으시고 또 우리 가운데 승리를 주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어? 요즘 사람들은 이런 말이 있어요. 자, 이런 사람들은 입으로는 웃고 가슴으로는 울고, 입으로는 웃어 하면서 가슴은 울고 있어요. 그런 일들이 이 땅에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막 복통이 터질 일이라고 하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도 억지로라도 입으로 웃으니까 다행인데요. 시편 126편 2절에 뭐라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안 믿는 사람들은요 억지로 웃지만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진짜 웃을 수 있고 웃어도 돼요. 환난 있어도. 왜? 시편 126편 2절에 우리 입술의 웃음을 혀에는 찬양을 주셨도다. 응? 그래서 항상 웃고 항상 찬송하면 하나님이 역사해 주세요. 어? 싸워주시고 이겨주시고 진행해 주시고 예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그냥 억지로라도 웃음이 안 나오면 웃어보면 진짜 웃음이 이제 나오게 되고, 그래서 대개 보면요 잘 웃는 사람은요 질병이 잘 안 걸려요. 에? 잘 웃지 않는 사람은 겉으로는 건강한 채도 속에 이미 병들어 있어요. 에? 그 속이 아프면 뭐라고 해요? 속이 상했다 그럽니다. 상했다는 말은 뭐예요? 썩었다는 말이에요. 썩은 거예요. 부패한 거예요. 부패한 거예요. 그냥 속이 다 부패해 있는데 겉으로만 왜 안, 걱정 없는 것 같이 편한 체 하고 해도 속은 다 썩었기 때문에 항상 썩지 말고 우리 웃으세요. 자꾸 웃으시고 자꾸 찬양을 계속하세요. 우리 찬양할 때 막 은혜되고 어떤 분은 눈물도 흘리고 감격되고 아멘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찬양 듣기만 해도 막 역사가 일어났는데, 여러분들이 찬양을 하면 찬양 속에 하나님 역사하시고 성령이 역사하시고 하나님 막 축복이 부어주는 거예요. 어? 부어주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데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 가까이 하라고 했지요. 그 다음에 내려가서 10절만 읽겠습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를 높이시리라. 응? 자, 우리 계속해서 아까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 가까이 하고 그러면서 10절에 내려가서 하신 말씀이에요. 주 앞에서 어떻게 하라? 낮추라. 그렇다고 해서 막 하나님이 가까이에서 나와 피니고 나만 자랑하고 나만 도와주고 막 우쭐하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럴수록 하나님 가까이 있는 사람은 자기를 항상 낮춰야 돼요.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사람이 뭐예요? 아무것도 아닌데 왜들 그렇게 사람이 교만한지. 또 이 아담부터 이 변화되지 않으면요, 아담이 범죄를 하고 또 하나님 앞에 핑계를 댔지요. 하와도 또 범죄하고 핑계를 댔어요. 하와는 왜 이 선악과를 따먹었나 할 때, 아, 저 하나님 만들어 놓은 저 사탄이 마귀가 나를 따먹게 했다고. 아담아, 너는 왜 따먹었냐? 저 하와가 저거 나를 먹게 해서 먹었다. 이게 전부 다 나 때문이 아니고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이것은 전부 다 인간성, 육성의 죄악성에 대한 그 반려예요. 또 속에서 말 나오는 거 보면 아, 인성, 육성이 차 있구나, 영성으로 무장됐구나 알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은 항상 입에서 영적인 축복의 말, 영적인 감사한 말, 영적인 찬송의 말, 영적인 아멘의 말, 서로 이해하고 또 서로가 인정해주고 높여주고. 여러분, 서로 인정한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아세요? 예, 제가 충분히 이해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말하고 뭐라고 어쨌지? 뭐라고 했어? 말도 안 되는 소리, 득도 없는 소리, 뭐 경우도 없는 소리, 모두 아, 그렇게 평생을 그 못 고치는 사람은요, 친구도 떨어지고 하나님의 그 성령이 그 마음에 다 맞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항상 여러분들은 우리 옆에 분 보고도 칭찬하고 또 자신도 다른 사람이 볼 때에 말에 은혜가 되는 득스러운 그런 말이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끝으로 넉넉히 이기게 하신다. 무엇을? 죄와 사망의 저주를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사실은 죄값은 사망이거든요. 범죄한 대로 그 심판이 와요. 그래서 히브리 9장 27절에 보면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다 정해져 있습니다. 죽은 다음에는 그 선악간에 행한 대로 심판이 따르게 돼요. 자, 우리가 이런 죄 때문에 멸망받고 지옥 가고 하는데 우리 주님이 여러분 고난의 의미가 어디 있습니까? 주께서 우리의 저주를 담당해 주시고, 주께서 우리의 죄짐을 담당해 주시고, 주께서 우리의 모든 지옥의 형벌을 다 담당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나음을 입고 고침을 받게 되고 우리가 새 사람이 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주님이 왜 채찍을 맞고 주님께서 왜 징계를 받았나요? 다 나 때문에. 네? 어떤 시어머니 세례 문답하는데 며느리가 그랬습니다. 어머니, 오늘 세례 문답할 때 예수님이 누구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까? 묻거든 내 죄 때문에 돌아갔다고 하세요. 알았다. 그래서 문답을 하는데 예수님이 누구 때문에 돌아가셨나요? 우리 며느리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응? 내 죄 때문에라고 한 것은 각자가 내 죄 때문인데 며느리 말이 <laughs> 며느리 때문에 돌아가시군. 그래서 세례문답이 불합격한 그런 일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은 누구 때문에 아니에요. 내 죄 때문에. 응? 자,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예수님은 누구 때문에 십자가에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누구 때문에 피 흘려 주셨어요? 누구 때문에 돌아가셨습니까? 할렐루야. 내 죄 때문에, 나를 대신해서. 그런 분은 바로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과 은사가 여러분의 것이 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그가 상함, 그가 찔림은 다 내 허물과 내 죄 때문에 주님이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은 거예요. 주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에게 형벌이 사라진 거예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선민입니다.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에요. 그런데 땅에 같이 살고 있지만은, 애굽 사람들하고 함께 있지만은 하나님 재앙을 내릴 때 이스라엘 집은 뭐 하게 했어요? 양의 피치를 문설주에다가 하게 했어요. 그 양의 피를 문설주에다가 문에 다 칠을 해라 하나님께서 명령했어요.
그거 다 모세를 통해서 전부 지시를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에다가 양의 피칠을 다 피칠을 해놨는데 하나님의 재앙이 지나가는데 장자들 다 죽일 때 이스라엘 백성은 그 피를 보고 통과, 피를 보고 통과. 여러분, 예수님 보혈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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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어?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 때문에 여러분과 내가 저주에서 통과하신 것이고, 에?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구원의 길에 반열에서 우리를 지켜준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자랑은 십자가예요. 에? 바울은 나의 자랑은 십자가밖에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평생 예수 믿는 자랑은 아무것도 자랑할 거 없어요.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구속의 십자가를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이 은혜를 만백성 앞에 우리가 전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정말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고, 요한복음 3장 18절에 보면요, 그를 믿는 자는 무엇을 받지 않는다고 했습니까? 심판을 받지 않는다. 다 같이 우리 3장 18절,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모든 심판이 면제되고 통과되고, 그리고 심지어 우리 사람이 육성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미움, 시기, 질투, 분노, 범죄 이런 하나님 앞에 범죄를 했을 때는 하나님이 육체를 칩니다. 치는데 친다고 십자가 보혈에 구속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육체는 쳐서 멸하고 영혼은 마지막 날에 구원하느니라. 얼마나 우리 영혼이 귀하고 얼마나 사랑하기 때문에 육체는 죄 때문에 치도 영혼은 구원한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러면 나는 이제 뭐 영혼 구원 받았으니까 아무데나 살자, 그냥 밤낮 맷집 좋은 사람 되면 되겠습니까? 우리는 육체도 복된 사람 되어야 돼요. 복덩어리가 되어야 돼요. 사랑덩어리가 되어야 돼요. 귀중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보람되게 아름답게 귀중하게 우리 일생 살아가고 우리 주님 나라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합격하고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 은혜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끝으로 희랍 사람들은요, 자신에 대해서 뭐라 그러냐, 자신을 알라, 그게 철학이에요. 그런데 로마 사람들은 내 자신을 다스리라, 그렇게 그 주장해요. 근데 중국 사람들은 또 맹자, 공자의 그 종교성을 가지고 뭐라고 하냐, 너 자신을 개선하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보세요, 희랍 사람들은 자신을 알라, 알으라는 거예요. 예? 로마 사람들은 자신을 다스리라, 다스리라.
또 저 중국 사람들은 자신을 개선하라, 막 뒤집어 놓고 개선하라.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 수 있느니라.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고, 내가 개선해서 되는 게 아니고, 내가 나 자신을 알아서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나 자신을 다스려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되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고, 예수 안에서 영생의 축복이 영원히 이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넉넉히 이기게 하시고 날마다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온 성도들 머리 위에 이기게 하시는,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감사하면서 일평생 주께 영광 돌리며 어떤 일에도 좌절하지 말고 주여 주님 붙잡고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